안녕하세요. 갑자기 파이어족의 사이다 언니예요. 오월은 나라 안팎으로도 큰 이벤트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도 이슈가 많았던 한 달이었습니다. 오늘은 지난 오월 생활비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결산해 보겠습니다. 오월은 배당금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시기라 배당소득이 평소보다 삼분의 일 수준인 오십만 원이었습니다. 배당금이 크게 줄어 총 수입에도 영향을 주어 총 수입은 이백팔십오만 원이었습니다. 이번 달은 예상하지 못했던 덩어리 큰 지출들이 많아 예산에 큰 펑크가 났습니다. 본가 복귀를 결정하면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지출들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인테리어, 이사 비용으로 약 칠백만 원 플러스 종소세로 약 일천만 원을 납부하여 무려 천육백육십만 원의 큰 펑크가 났습니다. 그래도 다음 달부터는 기존보다 생활비가 줄어들 것 같아 여유 자금을 조금 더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물론 스위스 여행이라는 또 다른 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긴 합니다. 하하. 오래된 집이지만 인테리어를 다시 하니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는 기분이라 무엇을 하던 새롭게 시작하는 기분이 듭니다. 최근 지치고 힘든 기분이 드신다면 집 인테리어를 조금 바꿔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유월 생활비 결산에서 다시 뵐게요.